예레미야 이십칠 장에 나타난 말씀은 지금 일 절 말씀을 보면 유다의 왕 요시야의 아들 여호야김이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뒤로 넘어가서 십이 절 말씀을 보면 내가 이 모든 말씀으로 유다의 왕 시드기야에게 전하여 이렇게 어, 지금 앞에 있는 일 절에선 여호야김 그렇게 돼 있고 십이 절에선 시드기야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런데 일 절 말씀을 그 일 번 이렇게 표시되어 있는 그것을 보시면 거기에 일 번 시드기야 이렇게 돼 있죠. 그 이야기가 무슨 이야기냐면 지금 이십칠 장에 나타난 말씀이 앞에가 지금 여호야김이냐 시드기야냐 지금 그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십칠 장 한 장에 나오는 이 말씀이 같은 왕에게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건데 왜 사람이 다를까? 이 문제가 여기서 생긴 거예요. 이 문제가 생긴 것은 우리가 역사적으로 그냥 조금 쉽게 이해를 해보면 이미 됩니다. 그것은 육백오 년에 여호야김이 바벨론의 일 차 공격으로 인해서 여호야김이 잡혀가거든요. 그러면 그 다음에 이 차 바벨론 공격이 일어났을 때가 오백구십칠 년이거든요. 그리고 나서 삼 차가 시드기야 때 오백팔십육 년에 삼 차 바벨론 포로가 일어나거든요. 그러면 지금 일 차에 대한 이야기, 삼 차에 대한 이야기가 누구 말이 맞을까 이렇게 이야기하면 지금 예레미야가 예언의 이야기를 하고 있는 이야기들은 누구의 이야기냐면 여호야김이 아니라 시드기야 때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어, 칠십인역, 그러니까 칠십인역은 성경을 번역한 거예요. 칠십인역은 칠십 인의 장로들이 성경을 번역한 것을 칠십인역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 칠십인역에서는 그 앞에 나오는 여호야김이라는 이름을 그냥 빼버립니다. 왜 여호야김의 이름을 빼냐면 아마 오기일 거다, 필사자들이 오기한 그러한 것일 거다 이렇게 보는 것이 대부분 학자들이 많습니다. 이것이.
중요한 것은 지금 이 예언의 말씀이 시드기야가 멸망을 하기 전에, 마지막 멸망을 하기 전에 예언의 말씀이 임했다는 거죠. 그 예언의 말씀의 내용은 어떤 거냐면, 사람들은 너희에게 이야기할 때에 바벨론에 항복하지 않아도 된다 이렇게 이야기하지만 그렇지 않다. 바벨론에 항복하지 않으면 너희가 남은 모든 것들도 전부 다 빼앗기게 될 거다. 그래서 십팔 절의 말씀을 보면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만일 그들이 선지자이고 여호와의 말씀을 가지고 있다면 그들이 여호와의 성전에와 유다의 왕 궁전에와 예루살렘에 남아있는 기구를 바벨론으로 옮겨가지 못하도록 만군의 여호와께 구하여야 할 것이라. 아직 전부 다 바벨론 옮겨가지 않았어요. 성전에 있는 것들, 모든 것들이 옮겨간 것이 아닌 것. 그러니까 모든 것이 전부 다 이제 옮겨갈 때가 이제 언제냐면 오백팔십육 년에 바벨론에 완전히 멸망을 당하면 모든 것들이 성전도 다 파괴되고, 그리고 왕궁에 있는 것들도 전부 다 뺏기고 성전 성물들도 전부 다 뺏기는 상황이 일어나는데, 그들이 진짜 선지자라면 망하지 않을 거다 이렇게 이야기할 게 아니고, 차라리 그런 것들이 남아있는 것들을 하나님 지속시켜 주십시오라고 차라리 기도하는 게 옳을 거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예레미야 선지자는 계속 그들에게 이야기합니다. 그들 말 듣지 마라. 거짓 선지자다. 그러니까 그들의 말 듣지 마라. 이렇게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내용이 어떤 거냐면 바로 이십칠 장에 나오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러면 이십칠 장에 나오는 말씀 속에서 또다시 몇 가지 우리가 말씀을 생각해야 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말씀 속에 오 절 말씀을 보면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나는 내 큰 능력과 나의 쳐든 팔로 땅과 지상에 있는 사람과 짐승들을 만들고 내가 보기에 옳은 사람에게 그것을 주었노라. 하나님께서 천지 만물을 다 만드시고 옳은 사람에게 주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뒤에 보면 육 절 말씀에 이제 내가 이 모든 땅을 내 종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의 손에 주고 또 짐, 들짐승들을 그에게 주어서 섬기게 하였나니. 그러면 바벨론의 왕이 옳은 사람이냐? 그 얘기죠. 바벨론의 왕이 옳은 사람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여기서는 해석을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는 거냐면, 이것이 옳은 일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바벨론의 왕에게 내가 그것을 옳은 사람들에게 주는 건데 바벨론의 왕에게 내가 그것을 주는 것이 옳은 일이다. 그것은 그 앞에 나와 있는 삼 절 말씀에 나와 있는 에돔 왕과 그리고 모압의 왕과 암몬의 왕과 두로의 왕과 시돈의 왕과 거기에 곁들여서 예루살렘의 왕, 이 모든 사람들을 바벨론에 전부 다 주는 거, 그게 내가 옳은 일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왜 옳으냐? 바벨론의 왕이 옳은 사람이 아니라 그런 것이 옳은 것이 아니라 그들이 매맞을 짓을 해서 매를 맞는 게 옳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다시 설명을 하면 그렇습니다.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나라를 바벨론에 주는 것, 그것은 바벨론이 옳은 나라이기 때문에 바벨론에 주는 게 아니라 이스라엘이 매맞을 짓을 해서 그들에게 주는 것이, 그들에게 섬기게 하는 것이 옳은 거다. 그런 거예요. 이것을 바꾸어서 이야기를 하면 나한테 지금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있어요. 내가 무엇인가 매어서 종이 돼버렸어요. 무엇인가 매어서 종이 됐는데 예를 들어서 그것이 내가 질병의 종이 되었어요. 아니면은 내가 채무의 종이 되었어요. 무엇인가 지금 습관, 나쁜 습관의 종이 되었어요. 그러면 그들이 질병이나 아니면 돈이나 아니면은 나쁜 습관이 그들이 옳은 게 아니라 내가 그들에게 그렇게 당하는 게 옳은 거라는 거예요. 내가 당할 짓을 해서 그렇게 된 거라는 거예요. 그게. 그러면 그 뒤에 나타난 말씀처럼 그게 내가 옳은 일이라 그들에게 행하는 주어버렸는데 그 방법이 뭐냐 이렇게 이야기할 때 그 방법을 팔 절 말씀 보면 <clears throat> 팔 절 하반절에 백성과 나라는 내가 그들에게 멸망하기까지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만, 민족, 그 민족을 벌하리라. 십삼 절 말씀에도 거기 칼과 기근과 전염병에 죽으려 하나이까. 지금 칼, 기근, 전염병, 이것은 하나님께서 그들을 징계하시는 방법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징계하시는 그런 방법이 칼과 기근과 전염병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처럼 우리에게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징계하시는 방법이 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징계하시는 그런 방법이 있는데 그것은 징계하시는 방법 가운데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가장 첫째가 우리 주변에서 사람이 떨어지게 해요.
사람이. 나하고 가까이 있었던 사람 같은데, 내 편이었던 것 같은데, 이 사람들이 별 이유도 없는 것 같은데 나한테 등을 지고 나를 배신하고 나를 떠나가고 사람이 떠나는 일들이 벌어져요. 첫 번째가. 그리고 이 사람이 떠나갈 때에 정말 나한테 가까운 사람이 내게서 떠나가면 그땐 심각하게 생각해야 돼요. 정말 가까운 사람이라고 얘기하는 것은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 가족들, 그들이 내게서 떠나가면 심각하게 생각해야 됩니다. 아, 이게 하나님께서 나를 벌하시는 방법인가 하고 심각하게 생각해야 됩니다. 그거. 두 번째는 돈이 떠나갑니다. 내가 가지고 있었던 재물들, 그 재물들이 전부 다 떠나가요. 재물이 떠나가는 정도가 아니라 그 재물에 노예가 돼서 살게 돼요. 그 재물에. 그러니까 돈이 사기를 당해서 나가든지 질병으로 나가든지 누구에게 보상을 하느라고 나가든지 그런 일들이 벌어지면 아, 하나님이 나를 징계하시는 일인가 라고 생각해야 돼요. 그게. 세 번째는 건강의 문제입니다. 이 건강의 문제가 생기면 그때는 다시 생각해 봐야 돼요. 모든 질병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징계는 아니지만, 그러나 질병이 나를 끊임없이 시달리는 일들, 그러한 일들 속에서 하나님의 주시는 은혜와 평안이 없이, 자유함이 없이 그 질병으로 인해서 계속 고난을 당한다고 생각을 하면 생각 다시 해야 됩니다. 왜냐? 하나님께서 우리를 손을 대시는 방법이거든요. 때로는 이러한 일들이 한꺼번에 몰려오기도 해요. 그런데 이러한 방법들이 욥을 보십시오. 욥에게 일어나는 일은 돈이 먼저 떠나요. 사랑하는 자녀들이 떠나요. 그리고 자기 몸에 질병이 와요. 이게 기본적인 단계고 수준입니다. 이게. 그때 정신을 차려야 되는데 그때 사람들이 하는 얘기가 무슨 얘기를 하느냐? 괜찮을 거야. 잘 될 거야. 너무 걱정하지 않아도 돼. 그런 소리예요.
근데 그 소리가 듣고 싶은 거예요, 나는. 나는 그 소리가 듣고 싶으니까 나한테 들리는 소리는 그 소리가 들려요. 그런데 누군가가 회개해야 돼. 그 소리 들으면 기분 나빠져요. 누군가 회개해야 돼. 그럴 때 정말 요즘 회개해야 될 것 같아. 하나님 앞에 돌아서야 될 것 같아. 그러면 사는 방법인 거예요. 그런데 그게 기분 나빠지고, 그래 너는 얼마나 믿음이 좋아서, 너는 얼마나 이렇게 하는 마음이 일어나기 시작하면 그때는 아, 망할 때가 됐구나. 그 생각해야 됩니다. 사람들은 누구나 다 자기가 듣고 싶은 소리를 들어요. 똑같은 이야기를 해도 몇 사람 앉아서 이야기를 들어도 자기가 듣고 싶은 소리를 듣습니다. 왜 사람들이 자기가 듣고 싶은 소리를 듣느냐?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자기가 듣는 용어가 있어서 그래요. 상대방이 쓰는 용어를 듣는 게 아니라 자기가 쓰고 있는 용어를 들어요. 만일에 누군가가 금융계에 있는 사람이나 과학자가 나하고 이야기를 한다고 해봅시다. 그럼 나는 금융계 용어를 몰라요. 과학자들의 용어를 몰라요. 그러면 그것을 나는 다 재해석을 해요. 내 말로 다 바꿔요. 그래서 내 말로 말해요. 그런데 그 사람들의 용어도 몰로 잘 모르고 이해를 못하는 사람이 내 말로 바꾸면 그 맞는 얘기입니까? 맞는 얘기가 아니라 엉뚱한 얘기예요. 그래서 엉뚱해지는 거예요. 거짓말을 그 사람이 하려고 거짓말을 한 게 아니고 자기의 언어로 용어로 바꿔서 그래요. 그게. 이 말을 좀 더 다시 생각을 하셔야 돼요. 무슨 얘기냐? 성경을 읽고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자주 들으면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려요. 그런데 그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리지 않는 이유는 세상 사람들의 소리만 계속 들으니까 세상 사람들의 용어로 내가 바뀌어요. 그게. 뇌과학에서는 이야기할 때에 인간은 두 가지 인간이 있다는 거야. 그것은 뇌과학에서 하고 있는 이야기는 좌뇌 우뇌는 전혀 다르다는 거야.
그런데 이 다른 두 뇌가 거짓말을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좌뇌, 우뇌가 자기가 이해하고 있는 말을 얘기한다는 거예요. 근데 그 완전 거짓말이라는 거예요. 거짓말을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래서 그런 실험에 대한 영상들은 많아요. 왜냐? 사람들은 그냥 생각을 할 때 왼손과 오른손이 하나는 동그라미를 치고 하나는 네모를 그리고 거의 다 잘 못합니다. 그런 일들이. 그래서 똑같이 해야 이게 되니까 같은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렇지가 않아요. 그게. 다시 말씀을 드리면 하나님의 말씀을 자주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하나님의 말씀의 용어를 내가 이해를 하지 못하면 나는 하나님이 내게 징계하시는 소리를 해도 나는 그것을 징계의 말로 받아들이는 게 아니라 나는 나한테 기분 좋은 괜찮을 거야, 괜찮아, 안전해, 얼마 안 갈 거야, 그 소리를 듣게 돼요. 그럼 망한다니까요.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그렇습니다. 징계의 목적이 무엇입니까? 우리를 아프게 하려고 하는 건가요? 그렇지가 않습니다. 징계의 목적은 회개예요. 징계의 목적은 순종이에요. 회개와 순종이 징계의 목적인데 사람들은 아픈 자체만 생각을 해요. 그런데 아픈 자체만 생각하면 징계의 목적과 거리가 멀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징계의 목적을 이루시기 위해서 아픔을 넘어가야 돼요. 다시 말하면 징계의 목적, 회개와 순종으로 끌고 가기 위해서 더 맞아야 돼. 이해를 하시겠어요? 징계의 목적은 하나님이 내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지금 그들을 바벨론에 붙이고 있는 건데, 바벨론에 그들을 붙일 때 사람들은 무엇라고 이야기합니까? 사람들은 이야기하기를 괜찮아, 괜찮아 이렇게 꿈꾸는 자, 복술자, 술사, 요술자, 이 사람들이 괜찮아, 바벨론 왕을 섬기게 되지 아니하리라 하여도 너희는 그들의 말을 듣지 마라. 구절의 말씀에 나타나는 것처럼 그 사람들은 계속 아니야, 아니야, 그렇게는 안 돼 이렇게 이야기하지만 그 사람 말 듣지 마라 이렇게 돼 있어요. 그들의 말 들으면 반드시 망한다. 그러니까 그들의 말 듣지 말고 여호와의 말씀을 들어라. 그리고 회개하고 순종해라. 지금 그 얘기하고 있는 것이 이십칠 장에 나타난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우리의 신앙생활에서도 우리가 잘 깨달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말씀으로 들리게 하려면 하나님의 말씀의 용어를 알아야 돼요. 성령의 감동을 내 안에 체득해야 돼요. 그래야 하나님의 말씀이 말씀으로 들리지, 그렇지 않으면 설교도 내가 좋아하는 설교만 계속 쫓아서 들어요. 그럼 엉뚱한 일 일어납니다. 사람들은 자기가 왜 내가 이 설교를 좋아하나 그 생각을 해보세요. 내가 힘들고 어려워요. 힘들고 어려우면 잘 된다는 설교 듣고 싶죠. 계속 그런 설교 듣고 찾고 찾아서 그런 설교 들으면 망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왜 그렇게 하시는지를 이해를 못하면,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 들어야 돼요. 내가 꾸준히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읽고 그렇게 훈련을 해야 결정적인 때 말씀이 들리는 거예요. 그게. 그래서 오늘 예레미야 이십칠 장에 나타나는 이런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일, 순종하는 일, 그게 사는 일인 거지, 내가 듣고 싶은 소리를 듣고 긍정적으로 생각한다고 해서 될 일 아닙니다. 우리가 말씀 앞에 선다는 게 바로 그거예요. 말씀이 들려주고, 그리고 그 말씀 때문에 회개하고 말씀 때문에 순종하는 삶, 그것이 우리가 살아가야 될 삶이라는 걸 늘 기억하고 말씀 안에 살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힘들고 어려울 때에 사람들의 소리를 많이 듣습니다. 박사나 술사, 그리고 또 여러 가지 예언을 하는 사람들의 소리를 듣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소리를 들을 때가 아니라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때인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징계하실 때에 징계의 목적은 분명합니다. 징계의 목적은 우리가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삶을 살게 하기 위해서인데, 저희들로 하여금 깨닫게 해 주옵소서. 잘 깨닫고 징계의 목적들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잘 발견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우리로 하여금 참된 믿음을 주시고, 우리 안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참된 믿음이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성령님 우리를 도와주시고 성령님 우리 가운데 역사해 주셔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시는 일이 무엇인지 잘 보게 해주시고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주셔서 지혜롭게 살게 해 주옵소서. 성탄이 다가오는 이때에 우리들의 마음이 낮아지게 해주시고 우리의 마음이 겸손해지게 해주시고 성탄이 다가오는 이때에 주님의 백성들의 마음이 주의 사랑 안에 온전히 거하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새 힘 주시고 믿음 주시고 용기 주셔서 새 힘과 믿음과 용기로 주님 앞에 서갈 수 있도록 성령님 도와주옵소서. 오늘도 새벽에 나와서 믿음으로 기도하는 사람들, 말씀을 들은 사람들, 말씀의 귀가 열리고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지게 해 주옵소서. 작정하고 믿음으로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예물 주께서 받으시고 이 한 해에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를 다시 생각하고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나아가게 해주시고 기도의 응답의 삶이 이루어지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